네, 안녕하세요. 성장한 생꿈이 송경입니다. 네, 오늘 알스강 대표님과 일대일 코칭을 하면서 음, 오늘 마지막에 이 키워드가 되게 저의 머릿속에 남아서 오늘 영상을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 대표님께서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성장 공간이 있을 때 충분히 즐겨라. 아, 되게 희망찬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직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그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구나. 이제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작은 성공들을 채워나가면 되겠구나. 라는 어떤 그런 희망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제가 어떤 저의 경제 그리고 숫자 이런 것들이 조금 제가 너무 등한시 하면서 살아왔었고, 그리고 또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남편이 주력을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그쪽에는 참 많이 등한시하고 살았던 게 여실히 어, 그것이 제가 이제 드러나고 있다. 그것을 제가 지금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 지금 인지를 했다라기보다는 그 전에도 아, 내가 이게 이 부분이 좀 약해 라는 건 제가 알고는 있었는데 그거를 그냥 좀 아, 귀찮음, 그리고 조금 회피, 그리고 그냥 어, 좀, 어, 좀 애둘러서 좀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냥 언젠가는 막연함? 그렇게 그냥 좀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또 보험을 또 하고 있고 이 보험적인 것이 분명히 또 어, 숫자가 들어가는 부분인지라 어, 특히나 이제 연금이라든지 저축상품 같은 경우에는 더 이제 숫자로 또 표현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또 그로 인해서 또 상대방을 또 설득을 해야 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것을 알고는 있는데 제 스스로가 그거를 좀 이렇게 심플하고 명료하게 좀 잘 풀어서 어떻게 좀 잘, 잘 설명을 할 수가 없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 선뜻 또 제 스스로가 행동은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점들을 좀 봤는데, 음, 이제 대표님께서는 그러셨죠. 이제 나비 효과. 예, 제가 그것을 인지를 진작에 이제 인지는 진작에 하고는 있었지만 제가 계속, 음, 어, 미뤄왔던 부분인데 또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또 숫자와 그런 것들이 연결이 되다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이 경제라는 것들에 대해서, 숫자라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어, 좀 생각을 좀 하고 살아야 되겠다라는 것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콜드콜도 그렇고 콜드콜 미팅도 그렇고 제가 대략 그냥 막연하게만 생각을 하고 있지 이것을 뭐 일주일 데이터, 한 달 데이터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디테일하게 이것을 숫자로 표현을 제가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제 기억 하나를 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니 분명히 저도 이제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서 깜빡깜빡하는 그것도 있어지고 또 기억력이라는 게 예전 같지 않은 그런 경우도 있고, 근데 저는 무슨 자신감으로 제 기억력 하나만을 믿고 그것 또한 저의 단점인 또 이 막연함이 또 거기에서 또 배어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대표님과 얘기를 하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알아가면 되고, 그리고 경제라는 거 자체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아라 라고 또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그거 역시 이제 또 하나씩 또 알아가면 되고, 또 그 알아가면서 또 알아가는 또 재미를 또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옛날에는 이게 어려웠었는데 지금에는 이게 뭐 이해가 쉽게 가네? 뭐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내가 어떻게 메꿔야 될까라는 것들을 이제 대표님과 얘기를 하면서 아, 이제부터라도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면 되는 부분이구나라는 걸 느꼈고요. 어, 그리고, 음, 사실 콜드콜 미팅 같은 경우도 이제 그날그날은 적어요. 뭐, 누구를 만났고, 어떻게 그런 기억에 남는 대화 내용들은 적지만, 디테일, 디테일하게까지 제가 숫자로 표현하지 않은 것이, 어, 어떻게 보면 좀 뭔가 이렇게 명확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뭐 누군가가 저한테 물어봤을 때 숫자로 확 얘기를 해주면 뭔가가 좀 기세도 좀 이렇게 등등해지고 약간 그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게 제가 약한 부분인데 그것을 제가 시행을 또 수정을 못하고 있는 저의 자신을 또 발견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은 또 제가 고쳐나가야 될 부분이다 라는 걸 오늘 또 대표님과 얘기를 통해서 알았고, 참 신기한 게요. 이것이 사실 오늘의 문제는 뭐냐고 먼저 여쭤보시기 전에 대표님이 먼저 알기라도 하신 것처럼 먼저 이런 숫자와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먼저 아예 이렇게 판을 깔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되게 놀랐어요. 왜냐하면 제가, 제가 어, 요 근래 드는 문제가 이러이러합니다라고 얘기하기도 전에 벌써 이렇게 판을, 도입부부터 판을 깔아주시니까 어, 이거 무슨 정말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이게 정말, 아, 또 에이아이, 그러니까 대표님의 제이 채널이 테타씨 에이아이인데요. 굉장히 우리가 살면서 문제, 누구나 문제는 다 다르게 온다. 각자의 그 위치에 따라서 사실 그렇잖아요. 문제가 없는 인생이 없고 문제 없는 사람이 없는데 그것을 이제 해결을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인 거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저는 또 그럴 때마다 어떻게 방향을, 방향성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이제 아이스강 대표님과 일대일 코칭을 통해서 여쭤보면 또 이렇게 깨알같이 그것을 제가 또 알아듣기 쉽게끔 또 적절한 사례와 또 굉장한 그 표현력으로 어, 이해력이 좀 많이 떨어지는 제가 이해하기 쉽게끔 그렇게 또 이제 표현을 해주시니까 음, 또 제가 이렇게 또 오늘 하나 또, 아, 그래. 다시 희망의 긍정적인 또 이런 또 에너지를 또 제가 담아가고요. 음, 항상 그러셨어요. 그냥 지금은 많이 시도하고, 음, 많이 경험하고 그런 거예요. 사실 누군가는 그러죠. 지식이, 보험 지식이 있어야 나가서 얘기를 할 텐데 보험 지식 없이 어떻게 나가서 얘기를 하냐. 근데 사실 그렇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산 대표님의 입장에서는 차라리 현장에 나가서 깨지고 그 깨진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공부를 해서 그거를 알고 또 다음 또 그런 케이스가 있을 때 이런 사례를 또 얘기를 해서, 그러니까 이것이 계속 음, 내가 사실 이 보험이라는 게요, 굉장히 범위도 넓고 굉장히 공부할 것도 많고요. 이 보험이라는 거를 백 퍼센트 알고 현장에서 미팅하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 싶어요. 그렇다 보면 분명히 음, 부족한 부분들은 다 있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어떤 처세인 것 같아요. 처세를 어떻게 하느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음, 첫 번째 콜드콜 미팅을 나갔을 때 미용실 사장님이셨는데 그분께서는 어, 저축 얘기가 나왔을 때, 연금 얘기가 나왔을 때 약간 눈빛이 좀 번뜩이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어, 그런 연금 이런 거에 대해서 음, 되게 산뜻하게 표현을 심플하고 잘했으면 좋을 텐데 제가 아직 어떤 그런 숫자적인 면에 있어서 정말 이렇게 간단 명료 심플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게 아직 부족하다. 제가 인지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제가 약간 그분의 어떤 그런 궁금증 그리고 그분이 좀 제 바운더리 안으로 확 들어올 수 있게끔 그거 부분이 좀 약했었어요. 그러니까 처음 미팅 때 어떻게 어쩌면, 근데 제가 한 번은 더 갈 건데 그런 부분들을 제가 조금 더 그런 경제적인 지식이라든지 그런 것들 조금 더 또 사례가 더 많았고 그랬더라면 음, 저도 이제 그런 부분들이 또 그런 경우가 저도 처음인 케이스여서 저도 되게 많이 당황스럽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교육 담당이신 분께 또 이제 전화를 드려서 여쭤보긴 했지만 그 상황에서는 어쨌든 처음 본 사람한테 내 신분증을 보여주면서 어떤 그렇게 뭐 알아봐 달라고 얘기하는 것까지는 사실 쉬운 게 아니잖아요. 처음 미팅이었는데. 그래서 그때는 인사 정도 하고 약간의 어떤 그런 인상만 이렇게 남겨놓는 거 정도라도 나를 저를 알아만 보고 다음에 기억을 하는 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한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내가 부족했던 부분들을 이제 공부를 하고 다음에 가서 처음보다는 조금 더 지식이 쌓인 상태에서 만나면 처음보다는 조금 더 이제 기세가 등등해져서 또 만날 수 있겠죠. 그런 부분들을 또, 또 알세간 대표님은 또 이렇게 반대로, 그러니까 우리 보험 영업하는 사람들은 지식이 충만해야 밖에 나가서 내가 사람들한테 이제 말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알세간 대표님의 입장에서는 무조건 현장을 많이 경험을 하고 그때그때 내가 음, 부족했던 부분들 이런 것들을 돌아와서 그 부분을 지식을 채우고 가서 알려주고 그리고 또 이런 사례를 기반으로 또 다른 사람한테 다른 사람한테 갔을 경우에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녹아낼 수 있는 어떤 그런 유연, 유연성이 필요할 수도 있겠구나. 또 그런 생각을 또 한켠으로 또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많은 좀 깊은 질문은 사실 없었지만, 음, 저의 지금 현 위치에서의 문제는 뭘까 했을 때 얼마 전에 이제 콜드콜 미팅 첫 번째 미팅에서 그런 이제 연금에 대한 저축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저의 이제 어떻게 그런 부분들 상황을 어떻게 제가 유연성 있게 잘, 어, 대처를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고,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은 지금은 저는 무조건 사람을 많이 만나야 되는 그런 입장이고요. 또 그러면 분명히 그 안에서 굉장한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또 데이터가 하나씩 하나씩 축적이 되고 그렇다 보면 또 좋은 인연도 또 만나게 될 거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또 그런 작은 성공들이 쌓이고 쌓이면 또 저희 성장과도 또 연결이 되잖아요. 그런 것들이 또 한 칸 한 칸 한 칸 또 메꿔지는 또 그런 또 성취감 이런 것도 맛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나중에 지금 마음껏 즐기고 나중에 제가 정말 그 먹튀하는 사람들 마냥 그렇게 좀 이렇게 진짜 글쎄요. 제가 그런 사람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모르겠어요. 이게 사람 이름 모르잖아요. 저도. 근데 이제 사, 어, 그런 사람들은 정말 모든 것이 내가 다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정말 그렇게 무슨 그렇게 오만과 그런 근거 없는 진짜 그런 자신감? 오만이죠. 그냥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는 표현보다는 아, 네. 그런 감정들을 그때쯤 제가 저 스스로한테 취해서 그러고 있을 때 아이스칸 대표님께서 그러셨거든요. 아마 그날이 오게 되면 그때 다시 얘기를 해주겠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저는 아, 그러고 그런 감정이 들까요? 들 수도 있겠죠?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은 현재로서는 솔직히 그런 걸 생각을 하다, 하기보다는 그냥 촘촘하게 제가 할 수 있는 것과 그리고 오늘은 또 이렇게 코칭을 했고, 음, 또 이렇게 유튜브를 남기고, 그리고 오늘 저녁에 또 이제 화면 켜고 피파리에 또 이제 교육에 또 이제 줌 수업을 들어가는 거, 그런 것들. 그러니까 작게 작게 할 수 있는 것들, 오늘의 할 일들을 해 나가는 것이 어, 또 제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하나씩 하나씩 채워가는 그런 또 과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